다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1절 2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물밀 듯한 주님의 그 은총은 영원 불변하셔서 우리 가슴을 그 못 박히는 피 묻은 손으로 두드리시고 또 두드리시며 우리 마음을 일깨워 가시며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고 등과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처녀들처럼 주오심을 사모하며 광야 같은 세상 살아가는 중 오늘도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계셔서 주의 이름으로 모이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려옵나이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저희들에게 하늘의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다시 한번 새로운 삶의 지경을 넓혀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 만삭되지 못한 종이 섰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 종을 온전히 주님의 도구로만 사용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한번 시온 언약의 성도들 복습해야 돼요. 복습. 어제 저녁에 말씀 복음이 무엇인가 7가지. 첫째, 육신의 몸을 입으신 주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두 번째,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셨다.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 세 번째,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구원하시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다. 네 번째, 사망권세 깨뜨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40일 동안 수많은 무리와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승천하셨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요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요때 무슨 약속을 하셨냐 하면은 승천하시기 전에 내가 가서 누구를 보내준다 했어. 누구를 보내준다 했습니까? 성령을 보내준다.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육체의 연약함을 친히 체험하신 우리 주님께서는 광야 같은 세상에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준다. 이 약속을 하신 거예요. 이래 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승천하시고 우리 있을 곳을 다 예비하고 다시 재림하십니다. 재림. 다시 오신다 이 말이야.
이 초림의 주님은 구원의 주로 오시고 심판의 주님으로 오시는 분은 재림의 주로 오시는 거예요. 이걸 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 동정녀 마리아에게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주님은 구원의 주로 오셨다. 다시 우리 것을 예비하고 오실 그 재림의 주님은 심판하러 오시는 거예요. 재림의 주님으로 오셔서 우리 모든 인류를 심판하세요. 양과 염소를 구별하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영광스러운 새하늘과 새 땅, 저 천국으로 데리고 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영원 멸망 지옥으로 갑니다. 그 다른 길은 없어요. 오직 믿음으로 갑니다. 오늘 낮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을 지으실 때 뭐가 있다 그랬어요? 목적이 있다. 그걸 제가 소요리 문답 1문을 얘기했죠. 1문이 뭡니까? 사람의 제일된 목적이 무엇이뇨? 내용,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다.
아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4절 내용에 보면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어떻게 했다? 택하셨다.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 그걸 소명이라고 합니다. 소명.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었는데 우리를 십자가 보혈로 대속, 피로 값주고 사셨다. 값을 치르고 우리를 대속하셨다. 대속하실 뿐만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고 보증이 되사 인쳐줬다 그래요. 인처. 인을 준 목적은 우리를 복음을 듣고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친백성이 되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이거는 우리 기본 교리예요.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말씀을 다시 한번 따라하십시오. 말씀은 내 마음의 심비에 새겨져서 달려가면서도 읽고 걸어가면서도 읽고 일하면서도 읽고 어디에 있는 거를?
말씀은 내 마음에 새겨져서 달려가면서도 읽고 걸어가면서도 읽고 일하면서도 읽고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있는 거를. 그래서 말씀을 많이 첫째는 읽어야 돼요. 두 번째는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신학을 안 했으니 성경 내용을 읽어도 잘 깨닫지 못하잖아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 말씀이 신학을 하신 목사님들 통해서 말씀을 자꾸 들어야 돼요. 우리 사람들은 뭘 먹어야 살아요? 금식 한 3일 해봤습니까? 3일 해보면 눈앞에 밥그릇이 왔다 갔다, 보리밥도 왔다 갔다, 불고기 100번도 왔다 갔다. 얼마나 밥이 먹고 싶다고. 그것처럼 우리 영도 영혼의 말씀의 떡을 그렇게 사모해야 돼. 말씀 듣고 싶다. 말씀 읽고 싶다. 찬송하고 싶다. 기도하고 싶다. 주님이 사모되어지는 거야. 이걸 신율적 사모라고 합니다. 어떻게?
신율.
신율적 사모. 연애하면은 2시간, 3시간 이야기하고 밥 먹고 노닥거리고 놀다가도 우리 청년들 보면 그렇죠? 헤어져 집에 왔다나. 그 당시에 또 전화해가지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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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사랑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하면은 주님 말씀 듣고 싶다. 주님 또 보고 싶다.
아멘.
주님 찬송하고 싶다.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은 다 그렇지요?
아멘.
자, 산 사람하고 죽은 사람은 차이점. 산 사람은 날카로운 바늘을 가지고 옆에 찌르려고 오면은 찌르기 전에 왜 합니까? 몸이 내가 찌를까 싶어서 이렇게 비끼거나 움직이잖아요. 진짜 찔리면 예를 들어 무릎에 누가 바늘을 찔렀다. 그러면 뭐라 합니까? 뭐라 해요? 아야는 뭐가 해요? 무릎에 찔리는데 아야는 누가 하느냐고. 입이 하지, 입이. 그렇잖아요. 찔리기는 무릎에 찔렸는데 입이 아야라 해요. 그 다음에 우리 여자분들 뭐 요리를 하시다가 칼로 손을 약간 비었다. 그럼 피가 난다. 뭐가 봅니까 이거를?
눈이.
뭐가 봐요 이거를?
눈.
눈이 보지요. 눈이 보고 그 다음에 머리는 손을 씻고 일회용 반창고를 붙여야 되겠다. 병원으로 가야 되겠다. 판단은 누가 해요?
머리가.
머리가 하지요. 그리고 우리 지체가 신기한 거예요. 이 지체 이목구비가. 지체가 머리를 중심해서 우리가 다 붙어 있잖아요. 눈처럼 코처럼 입처럼 손, 발, 귀 있잖아요. 하나도 필요 없는 데가 있다 없다?